아, 아, 여기가 열렸네.
They found the body of Rose, the woman who went missing last Monday. Forensics located her camera near a well in which her lifeless body was also found. Her husband, the alleged killer, has already been arrested.
Hello?
Hi, Mark. It's been a long time since what happened to your mother. That happened many months ago. Are you better?
Yeah, yeah, sorry. Listen, are you in contact with the afterlife?
Yes. Tell me what you need.
I need you to make contact with my mom.
음. 그러니까 엄마가 이미 한 달 전에 죽었고 엄마랑 대화하기 위해서 친구한테 어 이제 저승이랑 contact할 수 있는 물건을 좀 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
My mom is dead, my father in prison, and I have to take care of my little brother.
우리 엄마는 죽, 죽었고 아빠는 감옥에 있어요. 음, 아빠는 감옥에 계시대요. 아마 엄마를 죽인 저걸로 계시겠죠? 자, 불이 꺼질 일은 없네요.
Mom?
엄마?
Jackie?
이 목소리가 제키의 목소리라고? 제키? 제키가 누굴까요? 아, 제키가 아까 전화했던 사람인가? 문이 열리진 않는데? 어, 무슨 소리야?
What the hell?
뭐야? 갑자기 문이 열렸는데? 아까는 안 열렸거든요? 실례합니다. 아, 내 집이지? 당구대 있고요. 어? 이거 아까 맨 처음에 시작했던 거기 아닌가? 맞네. 아, 이것도 사일런트 힐인가? 그 느낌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나봐. 똑같은 위치를. 왠지 이따가 이 조명이 사람으로 바뀔 것 같지 않아? 사람 매달려 있는 걸로? 뭘까요? 아무것도 갈 수가 없는데? 주방에 그렇다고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티비는 건드려지지 않거든요, 참고로. 음... 뭐 없는데? 아, 아, 여기가 열렸네.
아, 잠깐만. 방금 애기 얼굴 아니었어요? 뭐, 뭐지? 뭐였지? 아, 애기 얼굴이 나올 만한 이유가 뭐야? 아, 여기 있네, 애기가. 애기야, 너 때문에 내가 놀랐단다. 뒤질래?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애기가 있고 이제 나가면 되겠죠? 어, 전화 왔다. 네. 여기 있네요. 누구시죠? 여보세요? 아, 이제 하다하다 장난 전화네.
Mm, Mom?
어, 방금 숨소리가 엄마래요. 근데 숨소리만 듣고 엄마인지 아네. 효자다. 자, 아, 위저보드의 일부인가봐. 오케이. 아까랑 똑같은 집인데 좀 달라졌어요. 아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일단 요 방부터 보고 옵시다. 뭐 달라진 거 있는지. 뭐 없고요. 음... 여기도 잠겨있고. 아! 어우, 다행이다. 위 보고 있어서 못 봤어. 휴. 방금 그게 엄마가 죽은 모습인가봐. 엄마가 죽었을 때 위층에서 떨어졌나 본데? 안 열리고요, 역시나. 엄마? 아! 비밀번호가 네 자리가 있네요. 네 자리의 비밀번호를 내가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음... 음, 책이 있다. 아, 뭐야? 숫자가 영부터 일까지 있는 것 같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있고, 집, 꽃, 나무, 태양이 있는데 태양은 일이거든요? 집은 분홍색이니까 이고, 이, 육, 나무는 안 적혀있다. 어, 나무가 없는데? 이육땡 일이거든요. 이육땡 일. 이육땡 일. 일단은, 일단 오케이. 그럼 나머지 하나는 찍으면 되잖아. 왜 이걸 우리가 굳이 맞추고 있는 거야?
아, 이구 땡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금 박, 돌아가진 않네요. 어떻게 돌리지, 이거를? 조종이 안 되는데? 에? 자, 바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씨. <laughs> 자, 여러분들 컨트롤러를 사용하면 됩니다. 제가 지금 컨트롤러를 방금 연결했는데, 지, 이거 뭐야? 이거 뭐라 그래? 컨트롤러 맞죠? 컨트롤러로 하니까 되네요. 야, 키보드 마우스로 안 되잖아. 이거 키보드 마우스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깨라고. 너는 이따 환불이다, 씨. 이구 땡 일. 아, 됐다, 됐다. 이씨. 화나네. 열쇠. 컨트롤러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겠나. 하나 정도는 찍어도 돼요. 하나 정도는. 아, 저쪽인가 보다. 저기 아까 잠겨있던 문이 있었죠? 여기에 이제 아까 잠겨있던 문이 있었는데 이거네. 응? 아닌가? 아, 이거죠. 오케이. 이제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다. 실례합니다. 귀신 나오시진 않으실 거죠? 안 나오실 거죠? 오케이. 자, 이번에도 Ouija board 한 조각을 얻었네요. Ouija board 두 번째 조각. 응? 야, 야, 야. 아니, 소리 왜 그러는데 도대체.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왜 이렇게 소리가 무서워? 아주 씨. 화 가득 나네. 자, 일단 욕실이 열렸어요. 여긴 욕실이에요. 소프. 안에 아무것도 없고. 뭐 있을 것처럼 얘기해놓고선 아무것도 없... <gasps> 아씨. 예? 이게 뭐죠? 왜 집에 눈깔이... 아, 이게 씨씨티비구나. We saw it. 우리는 그것을 봤었어. 이게 씨씨티비네. 요건 아직 잠겨있고. 자, The gap in the wall. 자, 갭이 in the wall에 있대. 벽에 갭이 있다고? 무슨 말이지? 사진, 사람 사진이 있고. 요번에는, 아, 여길 보라고? 어. 어? 뭐야? 갑자기 동굴 속으로 들어왔는데? 누구 있어요? 저기요! 어, 동굴이 아닌가 보다. 나무가 있는 거 보니까. 누구 울음소리가 들리고. 깜짝아.
저기요. 누구세요? 아씨, what the fuck.
Was it a flashback?
플래시백인가? 뭐지 이게? 자, 세 번째 조각 일단은. 뭐지 도대체? 자, 이번이 다섯 번째인데 엄마가 있는 것 같다, 느낌이. 엄마? 어? 아, 욕실에 누가 있다. 실례합니다. 똥이 잘 안 나오시나 봐요. <laughs> 엄마 마음에 묻고 살면 안 되냐고? 주인공이 아마 엄마한테 복권 번호라도 받으려고 그러는 게 아닐까? 안에 뭐가 있는데? 뭐지? 일단 욕실 안에 누가 있는데 일단은 좀 가보고 일단 끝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 봅시다. 이게 끝에 있는 문을 찍고 오면 좀 뭔가 트리거가 발동돼. <laughs> 뭐야? 거실에 있는 게 깨졌는데? 조명이? 일단 조명이 깨졌어요. 엄마? 엄마예요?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이러지 말자 우리. 큐티라는데 나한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문 안 열려. 문 안 열려. 문 안 열려. 아, 저거 엄마 맞아? 아니 세상에 어떤 엄마가 자기 자식을, 아, 길티라고 했구나.
Guilty? I'm not my father.
나는 아빠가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러지? 라는 얘긴데? 아니 근데 엄마 맞아요? 이 세상에 어떤 엄마가 자기 자식한테 이래. 가정폭력인가? 아, 이제 된다. 아, Flashlight. 젠장마슬. Ouija board. 아니 그럼 엄마는 내가 자기를 불렀다고 화내는 거야? 왜 화내지?
실례합니다. 엄마. 저예요, 엄마 아들. 엄마가 사랑하던 아무예요, 엄마. 나예요, 나. 나 기억하죠? 엄마? 엄마, 저예요. 저예요, 저예요, 엄마! 납니다, 나. 저 기억하시죠? 엄마. 열렸다, 열렸다. 내려가, 내려가. 엄마! 야, 이제 왜 빨개? Ouija board. Ouija board가 있긴 있어요. 일단 가져갑시다. 자, Ouija board. 근데 가끔씩 나오는 애기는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 아, 이거, 이거 안 켜지네. 문도 안 열리고. 이거 키는 걸 찾아와야 되나봐. 중간중간 나오는 애기는 뭘 의미하는 걸까? 애기를 누가 죽였나? 엄마! 제가 엄마를 깨운 건 맞는데 아들이 엄마를 좀 깨울 수도 있지. 엄마! 나 엄마가 보고 싶어서 그랬어. 엄마가 보고 싶은 게 죄는 아니잖아. 어, 깜짝아. 나한테 기억하고 있냐는데? 아, 가까이 다가가야 되네요. 여기 우리 집, 우리 집이지. 엄마? 아! 아! 엄마. 엄마 끌려갔다. 이거 살인사건이네. 그치? 누구냐 너? 이씨, 누가... 어, 엄만가? 미안해요, 엄마. 뭐야, 뭐야. 아, 위에 있네. 근데 엄마 눈이 빛난다. 쉐딩을 많이 바르셨나? 엄마 근데 그렇게 계속 나오시면 별로 안 무서워요. 적당히 나오셔야 무섭죠. 어, 지금 보니까 집이 반대로 뒤집혔구나. 그치? 아까랑은 구성이 반대네. 근데 이게 과거 플래시백이라고 생각했을 때 엄마가 누구한테 끌려간 건 맞는 것 같아. 저 다리가 지금 보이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까진 했어. 주인공이 엄마를 죽였나? 근데 경찰에서 아빠를 이미 잡아갔잖아요. 아, 아빠가 범인 아니야?
아빠는 잡아갔고. 그럼 아빠가 나 대신에 저걸 했단 얘긴가? 성냥? 아빠가 나 대신에 잡혀갔나? 아니, 아빠 왜 그랬어요? 내가 그래달라고 얘기도 안 했는데. 아, 아, 이렇게 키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문 열렸네. Ouija board를 근데 우리가 모아가지고 뭘 해야 되는 거지? 엄마는 이미 불렀잖아. Ouija board라는 게 Ouija board랑 이제 죽은 자랑 대화하는 건데 엄마를 이미 불렀는데 Ouija board가 필요한가?
I need batteries for my lighter.
Ouija board가 필요하겠다. 엄마 살려줘요, 제발. 엄마. 엄마 조명 바꿔야겠다, 우리. 나 빨간색 싫어.
Only my mom knows that I'm scared of circuses. Why is she doing it?
그녀는 왜 이러는 거지? 나도 모르겠어. 아니면 여러분들 내가 아들이 아니고 아빠의 꿈 같은 거 아닐까? 그러니까 아빠가 지금 엄마를 죽이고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자기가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부터 나오던 애기는 그 애기가 진짜 아들인 거지. 나름 일리가 있는데? 누가 웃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누구세요? 목소리는 남자야. 아빤가? 아빠! 아빠! 거기서 뭐 하세요? 그치, 덩치가 어깨가 넓은 거 보니까 여자는 아니야. 아빠? 어, 오! 씨, 깜짝아. 에이, 아빠도. 아빠? 아빠 갔는데? 삐에로 복장을 하고 있는 거구나. 근데 웃음소리가 사라지지 않은 거 보니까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좀 밝아졌다. 좋다. 휴. 자, Ouija board. 오케이. 아, 이제 좀 그래도 괜찮아졌네. 아, 난 빨간색이 너무 싫어. 그래, 이렇게 밝으면 무서울 게 없지. 무엇을 무엇을 안 했을까? 어?
뭐죠? 내 인생이 끝났음을 의미하는 건가? 안 열려. 뭔데? 왜? 나 갑자기 왜 가두는데 뭐야? 뭔데? 어쩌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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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위? 아니야, 위 아니야. 위 아니야. 어? 어쩌라고? 그냥 bluffing이야? 짜잔, 사실 속으신 거예요. 안 열리고요. 무엇을 무엇을 안 했을까? 젓가락 두 짝을. 아, 어유, 아니, 어유, 야, 야, 와우. 새벽에 운동하시네. 그래, 저 정도는 돼야 건강을 지키지. 아니, 방금 너무 완벽한 자세로 뛰어와가지고 좀 놀랐네. 그러니까 자, 달리기 자세가 좀 바른데? 엄마가 살아생전 운동을 잘하셨다는 증거겠죠? 어, Ouija board 완성됐다. 뭐야? 누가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죠? 뭐가 쫓아오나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뭐지? 저 앞에 뭐가 있나 본데? 엄마? 엄마예요? 어, 엄마가 위에 있네. 헤드뱅잉을 하고 계시는데? 엄마! 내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엄마? 그냥 웃음이 많으신 분인가? <laughs> 아니, 웃음이 많으시네. 어! 뒤돌아보지 말라고? 싫어! 볼 건데? 하나, 둘, 셋, 흑! 뭐, 뭐, 뭐죠? 아무것도 없는데요? 뭐야? 난 말했지, 뒤를 보지 말라고. 근데 뒤를 봤는데 어쩔 거야, 네가, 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죠? 어, 아, 지금 문 열리나 한번 볼까? 안 열린다. 아, 열렸네요, 문이. 갔다 오니까. Don't look back.
아, 보지 말라 그랬지. 아, 미안하다. Ouija board가 완성은 됐거든? 뭐가 근데 더 필요한가? Don't look back, I said. I said don't look back. 돌아보면 안 되겠다. 뭐죠? 땅바닥에 뭐야? 땅바닥에 누가 토마토 주스 뿌렸는데? 뭐야? 애기야 너, 야 그럼에도 잘 자는구나 너. 집안 꼬라지가 난리 났는데요 엄마? 열릴 것 같은데도 없고. <laughs> 아니 진짜 이 정도면 침수 아니냐고. 집 수리비만 해도 얼마가 나올지도 상상이 안 되네. 아니 엄마, 이거 집 이렇게 해두시면 어떡해요. 아, 나 이거 얼마가 들지 모르겠네. 아, 엄마가 몰라. 엄마가 알아서 해요. 아, 진짜. 뭐 안 되는데 애기한테 가야 되나? 애기야, 너 뭐라도 알고 있니? 애기가 알아 누웠는데? 딱 봐도 지금 이 침대에 있는 방에서 뭔가 해야 되거든? 근데 뭐가 없단 말이죠. 제가 드는 생각이 애기를 죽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애기도 건드려지지 않던데 아까 보니까. 아니 뭐 안, 알고 보니까 애기가 이제 만악의 근원이다 그런 스토리도 충분히 있을 법 하잖아. 그러니까 얘를 물에 빠뜨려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 이거 액자가 좀 삐, 아 어쩐지 삐뚤어져 있었어 액자가. 자, I let 뭐야 뭐라고 적힌 거지? L E R인가? 뭐라고 적힌 거지? 아무튼 love인가? I loved talking photos. 난 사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사랑했어. 좋아했어. 사진을 좋아했다는 얘기 같은데? 이제 애기한테 뭐가 바뀌었으려나? 애기야. 애기야? 멀쩡한데 애가? 안녕? 자, Talking Potato. 반갑습니다, 봉구님. 어? 열린다. 아! 사랑합니다, 어머니! I love you! 하나 더 있나? 또 있네?
My mom's camera. What's that doing here?
자, 카메라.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건가? 애기부터 찍어볼까?
뭘까요? 일단 막 찍어볼까? 일단 막 찍어봐. 그냥 막 찍어. 막 찍다 보면 뭔가 생기겠지. 찍어, 찍어, 찍어. 어? 무슨 일이었던 거야, 여기? 뭐야? 안방 빼고 지금 핏자국이 가득한데? 있을 거야, 지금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뭔가가 있을 거야, 분명히. 우리가 이 핏자국으로 인해서 뭔가 알아야 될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열어봐. 안 열려. 어? Go out.
Go out.
Go out? 나가라. 이제 보내주나봐, 엄마가 나를. 사진은 안 찍혀요, 이제. 엄마, 저 이제 살 수 있나요? 이거 아까 거기죠? 우물. 아, 이 우물에 엄마 시체가 버려져 있었나봐. 그래서 우물이 자꾸 나오나 본. 엄마 살아있었군요. 아, 나 그런 줄 알았어. 난 엄마가 강인한 사람이라는 거. 아!
Do you remember this place? Don't you remember what really happened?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냐고 나한테?
Don't try to hide the truth.
진실을 숨기려고 하지 말래요.
You killed me.
내가 죽였다는데? 그럼 아빠는?
Your father is serving your sentence. But you will serve my sentence.
어? 여기까지 EVIL INSIDE, 우리의 뱃속 악마 한번 게임 플레이해 봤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